어, 자, 이제 어, 초등부 결승전 심판들이 나왔습니다.
예, 그 남병원 팔 단 선생님 가운데 계시고 지금 대구대학에 계시죠.
네. 네.
손양남 칠 단, 송인범 칠 단이 계십니다.
예, 예. 자, 왼쪽에 이제 보이는 선수가 조진용 선수입니다. 와룡초등학교 육 학년 우승 후보로 꼽히는 선수죠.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이는 선수, 네, 백주현, 김제중앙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두 선수가 모두 축구를 좋아하는군요.
백주현 선수.
검도 외에.
그렇습니다. <laughs> 어린이들이니까.
예. 예.
그 조진용 선수는 그 준결승에서 와룡초등학교 고영민 선수를 이겼고, 백주현 선수는 용담초등학교의 박희 선수를 이겼습니다.
네. 같은 학교에. 예. 네. 음, 백주현 선수 오른쪽에 있는 선수는 손목을 잘 치고요.
네.
왼쪽에 있는 선수는, 어, 조진용 선수는 머리를 이제 잘 때리는 네.
네.
선수입니다.
조진용 선수가 일반적으로 우승 후보라고도 많이들 얘기들 하죠.
네. 그렇죠. 자, 초등학생들, 에, 뭐, 가장 기본을 신경 써야 될 때입니다.
예. 백주현 선수 한번 열심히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직 전국대회 이렇다 할 전적이 없는 백주현 선수인데요.
네. 예, 오늘 아주 좋은 전적을 쌓고 있어요.
예, 사 번 달고 있습니다.
예.
흰색 도복입니다. 자, 머리. 자, 조진용 선수는 우승 후보인데, 자, 오른쪽에 지금 보입니다. 껑충껑충 옆으로 뜁니다. 이 초등학생들은 옆으로 뛰는 게 많아요.
예, 저기 너무 저기, 예, 뛰는 게 안 좋아요.
예, 예.
옆으로 이렇게 많이 가는 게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네.
조진용 선수 약간 몸이 앞으로 기울었어요.
네.
허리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기초 때 공을 잡아주면 아주 큰 선수가 될 수 있죠.
네. 아직은 왼발이 앞으로 나오기도 하고, 다리가 벌어지기도 하고.
네. 지금 초등학교 학생들은 역시 기초에 충실하고서 큰 동작으로 어, 시합에 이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 허리.
아, 아주 조금 부족했어요.
예. 머리.
네. 아, 손목.
예, 머리 들어갔습니다. 아, 손목이군요.
아, 손목이었습니다. 이쪽에서 봤는데 저쪽에 손목이 좀 빨랐어요.
예, 손목. 예, 그렇습니다.
조진용 선수 역시 노련하게 손목을 쳤습니다.
조진용, 예. 자, 이제 시간은 일 분 오십여 초. 어, 허리.
아, 음, 예, 예.
예, 백주현 수도 만만치 않아요.
그, 계속 공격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백주현 선수.
어, 신장은, 그리고 체구는 유리하거든요, 좀.
네, 좀 유리하죠.
예, 예. 아, 예.
에, 기에서 뺏기면 안 됩니다. 지금 한 발 맞아서도 잊어버리고 좀 해야 됩니다.
네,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예.
오히려 서둘지 않고.
예. 근데 칼을 쥐고,
예. 오히려 조진용 선수가, 어, 서두르는 것 같이 보입니다.
예, 서두르는 것 같이 보여요.
네, 머리!
아, 조진용 선수 아주 그 잽싸게, 에, 파고 들어가네요.
아. 예. 네. 다람쥐 같습니다. 예.
예, 손목을 좀 쳤는데 약해서 안 됐습니다.
예. 자, 일 분 십오 초.
아,
네, 물러서면서 머리.
어린이들 검도가 이게 어린이들 집중력을 길러주고 또 예절, 효도 이런 걸 강조하기 때문에 아주 아, 아, 조금 부족합니다.
네, 예. 네. 그렇죠. 예, 머리, 허리. 예. 네.
그, 많은 부모님들이 많이 시킵니다.
그렇죠. 예, 머리. 음, 여, 예.
이, 지금 조진용 선수 어, 잘 시도하고 있는데 너무 기능에 치우치면 안 됩니다.
예, 손목. 예. 네.
몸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야, 허리.
아,
예. 심판들의 손이 움찔했습니다.
조금 부족합니다.
네. 네, 머리 조금 짧죠?
예. 예, 백주현 선수 아주 그 잘하고 있어요.
네. 아. <laughs> 자, 등을 보이고 있는 백주현, 어, 점수를 뒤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진용, 어, 이 번, 예, 검은색 도복 앞서 있습니다. 우승 후보입니다. 일 대 영.
백주현 선수 공격을 들어가야죠.
예.
들어가서 유도해서 쳐야죠.
예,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지금 너무 시간이 가고 있는데 이거 그대로 있으면 안 됩니다.
예, 예. 네, 자, 십이 초. 십 초. 네, 허리.
아, 허리가 좀 짧네요.
예. 네. 자, 머리. 아, 경기 끝났습니다.
아, 시간이 됐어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와룡초등학교 조진용 선수가, 어, 검도 왕이 됐습니다.
예, 시간이 됐어요. 어, 조진용 선수. 예, 조진용 선수 아주 어, 뛰어나게 잘하고 있는데, 아, 좀 큰 기술을 앞으로 써서, 어, 좀, 저, 대선수가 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조진용 선수, 어, 와룡초등학교 대구입니다. 육 학년 선수입니다. 어, 초등부, 어, 개인전 이 위까지 했던 선수입니다.
예.
아,
그, 초등학교 학생들은 이거, 이거 하면 머리가 좋아진다 그래요. 많이들 지금 하고 있고.
네.
특히 그, 굉장히 그, 그, 집중력이 좋아져가지고, 공부들도 잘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인사를 하고 있는, 어, 와룡초등학교의 조진용 선수입니다.
어, 인사하고 있습니다.
어, 육 학년 학생이에요. 예.
자기 선생님을 찾는데, 안, 지금 여기에 딴 데 계신 모양입니다.
<laughs> 예.
<laughs>
어, 저 호구도, 어, 들기가, 어, 상당히 무거워서, 예, 선생님한테 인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꼭 안아주십니다, 선생님이. 예.
그 김장호 어, 감독은 아주 그, 저, 이 초등학교 선수들 잘 기르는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예. 김장호 선생님이었죠, 조금 전에.
예, 예.
예. 이제 정리를 합니다. 다 저런 것도 이제 자기가 정리를 해서 꽁꽁 묶어서, 예, 매듭을 짓고, 예.
그러면, 예, 지금 자기가 다 해야 되니까 독립심을 길러주고 아주 좋아요.
네.
지금 요새 애들 그 처음 어머니 아버님들이 과잉 보호해가지고, 예, 예, 아주 그 문제가 많은데 이런 운동을 시키면은 그런 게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신발 끈까지 매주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손목이 들어갔어요.
예.
깨끗하게. 예. 여기서, 예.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상대방 칠 때 손목 먼저 들게 해서 칩니다.
네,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아주 좋은 기술 보여줬어요.
자, 이제 잠시 후에 곧 일반부 결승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심판들이 나왔습니다.